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사랑티비와 함께하는 쏙쏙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씩 암송하는 시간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말씀을 암송하면서 여러분의 마음밭에 말씀 씨앗을 뿌려보세요. 그렇게 뿌려진 씨앗들이 자라나 꽃이 피고 많은 열매를 맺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 팔 절 말씀입니다. 먼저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네, 그럼 이제 조금씩 끊어 읽으면서 암송해 볼게요. 너희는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시편 삼십사 편 팔 절 말씀. 네, 잘하셨어요. 그럼 이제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암송해 볼게요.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